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받치고 있다거나 엄지손가락을 많이 사용한다던가 이런 쪽에 통증이 생길 수 있고, 이걸 계속 똑같이 통증이 발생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사용하면 충분히 퇴행성 관절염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 인대 등의 염증과 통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보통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면 무릎 통증을 많이 생각하시지만 손에서도 나타납니다. 만약 손가락 마디가 아프고 잘 굽혀지지 않는다면 의심을 해보셔야 하는데요. 오늘 닥터DJ는 손 퇴행성 관절염에 대한 내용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40대 후반 남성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굳어 있습니다. 움직이면 펴지고 일상생활에는 문제가 없는데 병원에서는 퇴행성 관절염 초기라고 합니다. 대체 퇴행성 관절염이 뭔가요?
손가락 마디 사이의 연골이 퇴행성 변화로 손상이 돼서 통증이나 염증이 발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생각보다도 더 흔하고요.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에 이어서 두 번째로 관절염이 많이 발생하는 부위입니다. 손가락 마디가 붓는 느낌이 들거나 통증을 느끼게 되고 특정 손가락 위주로 통증이 나타나거나 주로 손가락 끝마디 관절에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뻣뻣한 느낌이 들고 5분에서 한 30분 정도 지나면 저절로 풀리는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주로 어떤 분들에게 나타나는 질병인가요?
주로 손을 많이 사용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손으로 하는 취미를 가지고 있거나 집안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잘 나타납니다. 흔한 연령대는 대체적으로는 약 50대의 중년 여성에서 많이 나타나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요즘 보면은 점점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치를 오래 하면 어떻게 되나요?
증상이 있음에도 지속적으로 사용을 많이 하거나 계속 같은 손에 과사용을 하게 될 경우에는 손가락 마디가 점점 튀어나오게 되고 심할 경우에는 손가락에 변형이 오게 되고 손톱의 변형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 소염진통제 등을 사용하여 통증과 염증을 완화하고 휴식 혹은 보조기구 등을 통하여 움직임을 감소시켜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20대 대학생입니다. 평소에 딱히 무리하게 손을 사용하는 일도 없는데 손가락 마디마디와 손목까지 전체적으로 아픕니다. 20대인데도 퇴행성 관절염에 걸릴 수 있나요?
무리하게 손을 사용하는 일이 없다 하더라도 평소 본인의 취미생활이나 혹은 현재 공부를 하고 있어 필기구나 키보드 등을 많이 사용하는 것은 아닌지 본인의 생활 습관에 따라 과사용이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내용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손 관절들이 붓고 아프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뻣뻣한 느낌이 두세 시간 이상 지속될 경우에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생하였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니 병원에서 혈액검사, 방사선 검사 등을 해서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과 퇴행성 관절염의 구분법이 있을까요?
퇴행성 관절염은 다른 전신 증상은 동반하지 않고 통증은 밤에 심하고 휴식을 취하면 호전이 됩니다. 그러나 류마티스 관절염은 관절이 붓고 열감이 느껴지며 피로감, 근골격 통증 등 다른 전신 증상을 동반할 수 있으며 통증은 아침에 가장 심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관절 마디가 수시간 이상 뻣뻣하고 붓기가 가라앉지 않는 소견을 보입니다. 특히 6주 이상 세 부위 이상의 관절이 말랑말랑하게 부어 있거나 소염 진통제를 처방받았는데도 관절통이 조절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염증 수치가 높다는 얘기를 들은 경우에도 류마티스 관절염을 의심하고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손가락 스트레칭 동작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손가락을 펴고 굽히기 운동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게 아픈 손가락의 경우 이렇게 손가락을 약간 이렇게 펴주는 운동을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굽혀주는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픈 손가락의 경우에는 이게 조금 강하게 하면 통증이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 아프지 않은 선에서 하지만 견딜 수 있는 정도의 통증은 약간씩 참으면서 이렇게 굽혔다가 펴주었다가 굽혔다가 펴주었다가 하시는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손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로 이렇게 해서 풀어줬다가 그리고 반대로 해주시고, 그리고 꺾었다가 반대로 해주시고 하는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유병률이 높은 퇴행성 관절염, 누구에게나 언제든 올 수 있는 질병입니다. 증상이 느껴지시면 그냥 넘기지 말고 꼭 병원에 오셔서 진단 후 치료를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